이게 펜션을 잡는다면은
맞아.
어.
누군가는 요리를 해야 된다는 소리잖아.
아니야, 내가 할게.
어, 하랑이 봐.
뭔 소리겠어.
고들밥 안 먹고 내가 할게.
내가 거기서 요리를 손이 간다면은 진짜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히면 양아치겠다.
아니야, 내가 할게. 언니가 할게 그냥.
나도 어떻게 요리를 거들어야겠지?
해줄 테니까 애기나 봐.
그러면은 나 혼자 자동으로 하는 요리가 나올 수
룰렛으로 우리 모금함 열까?
언니가
세난이 요리?
있고, 아니면은
할게. 언니가 할게. 내가 할게.
언니 그 그 그
도움이 되는 요리가 나올
얼마 이상이면은 세난이가 직접 재료 사와서 요리하기.
식재료 낭낭해져서 그거 어떻게 할라 그래.
이게 내가 도움이 되는 요리를 안 해도 하는
그래서 그 돈으로 재료 사오는 거야.
그 식비 낭낭해져갖고 반찬이 몇 개가 될 건지 생각해야 돼, 언니.
요리면은 더 보상받는 게 똑같아.
어,
응.
언니가 할게. 언니가 할게.
어,
그래서
언니가 할게.
어, 그냥, 그냥 고기 파티를 하는 게
나는 한 번쯤은
어,
맞지 않을까?
그 누군가들
언니보다 나. 야, 어, 언니는 애기들 많이 컸거든.
꽃기를 먹는 게 옳지 않을까? 내가 장아찌
어.
요리를 한번 먹어주고
만들게, 언니. 어?
어, 너는 신생아가
싶어요.
우리 양파 장아찌
애기야.
바삭한 제육볶음?
바로 달려가야지.
만들어갖고 고기 야무지게 쌈 싸 먹자.
어, 요리도 필요 없죠.
어, 왜 그래.
또 여기서 끊겼어.
연키님 안녕하세요. 어서 오세요.
아유, 개식대첩이라니. 아니야, 내가 할게. 택배로 보낼게. 여름에는 하면 안 돼. 우리 어떤 요리를 하든 여름에는 하지 말자.
그치. 여, 여름에는, 여, 여름에는 배탈 나면 큰일 나요, 님들아.
여름에는 잘하는 사람이 해도 좀 위험하니까 우리 만날 거면 겨울에 만나고 어, 누가 보내줄 거면 그것도 겨울에 보내주셨으면 좋겠네요. <laughs>
여름에는,
나는 맛없는 것보다 상한 게 더 싫어.
어, 그러니까. 여름에는 위험하다니까.
어, 세난 가세? 난 좋아. 나는 원래 좀 약간 변태기가 있어서 좀 고통받는 거 나쁘지 않아. 음.
언니, 그거 맞아?
그니까 여름은 안 돼. 겨울은 그래도 봐줄 만하지 않을까요?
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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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겨울엔 우리 조개 먹자, 언니.
겨울은 해볼, 해볼 만하지 않아? 세상에 마상에.
조개 구이 먹자, 구이.
근데 사람이라는 게 좀 그런 거 있지 않아요?
어? 고대마법사님 안녕하세요. 어서오세요.
그 뭐라 해야 되지?
이명 이명자님 안녕하세요. 어서오세요. 우리 조개 구이 먹자.
인간이라는 게 좀 호기심 같은 거 있지 않아? 내가 어디까지를 맛없다고 어디까지를 맛있다고 생각할 수 있는지 혹은 뭐.
내가, 내가, 내가 여수 가서 굴 한 보따리 사갈게. 우리 동네 그 시장에서도 팔아, 언니. 아, 노로바이러스 조심해야 돼.